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열왕기하 십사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겸손한 자로 산다는 것은 먼저 하나님이 참 기뻐하시는 모습이요, 나 자신에게도 영광이요, 또 이웃이 볼 때도 덕이 되는 그러한 귀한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겸손하기를 다 인정하지만은 실제적으로는 교만하기를 좋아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죄성, 육신에서 나오는 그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교만하기를 원하는 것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죄의 성품은 다스려야 됩니다. 전에는 죄의 성품을 따라서 살았잖아요. 죄의 성품과 연합해서 살았고요. 죄의 성품이 나의 주인이 되어서 무조건 죄의 성품과 하나가 되어서 살았어요. 이제는 죄의 성품에서 우리를 자유케 해주셨으니까 이제는 그 죄의 성품을 거절하셔야 되고, 죄의 성품인지 우리가 새 생명을 받은 주님의 성품인지를 구별하셔야 됩니다. 구별하시고 죄의 성품은 거절해야 되고요. 또 하나님의 아들의 성품, 성령으로부터 주시는 생명의 성품은 우리가 그것을 취할 줄 알고 누릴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삶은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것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알고 또 그것을 선택할 줄 알고 그것을 누릴 줄 알아야 우리 아버지께서 심히 기뻐하시는 그러한 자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십사 장에 보시면은 이 교만으로 인하여서 인생을 망하게 된 사람들에 대한 기록인데요. 유다왕 아마스에 대한 기록입니다. 삼 절에 보시면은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 아주 처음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잘 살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시는 앞에서 인생을 사는 사람, 하나님이 계시는 데서 인생을 사는 사람, 하나님이 보시는 가운데서 인생을 사는 사람, 참 귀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의 훈련을 하셔서 하나님 보시는 데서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들으시는 가운데서 우리가 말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가운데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내가 마음에 품는 것도 하나님께서는 다 보시거든요. 그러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귀한 삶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아마샤, 이 유다 왕이 처음에는 하나님 보시는 앞에서 인생을 살았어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참 그 나라가 어, 평안해지고 강성해지고 왕의 이름이 존귀함을 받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돌보아 주셨습니다. 그런데 십 절에 보시면은 이 아마샤에 대해서 마음이 교만하였다 그랬습니다. 교만은 하나님의 성품이 아니죠. 죄의 성품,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교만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앙생활을 하지만은 죄의 성품을 통해서 얼마든지 나에게 온다는 것을 아시고 거절하셔야 됩니다. 창세기 사 장에 가인과 아벨의 그 가인이 자기 아우 아벨을 쳐 죽이고자 하는 죄가 준 충동, 마귀가 준 그를 죽이고자 하는 충동을 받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여러분 잘 아시죠? 죄가 너를 원하지만 너는 그 죄를 다스리라 그랬어요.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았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에서 성령이시죠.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나요. 하나님의 생각이 나타난다고요. 그것을 여러분이 선택하셔야 됩니다. 죄의 성품에서도 나타나거든요. 그 죄의 성품은 이제는 여러분 그 종노릇 하면 안 됩니다. 나의 친구로 삼으면 안 됩니다. 로마서 팔 장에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육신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랬어요. 육신이 뭡니까? 죄의 성품이에요. 죄의 성품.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죄의 성품으로 일평생 살잖아요. 네. 그래서 죄의 성품을 따라서 살면은 그는 영원한 멸망으로 가는 삶입니다. 속고 사는 것입니다. 얼마나 불쌍한 것입니까? 이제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까 우리가 정말 깨어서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이 아마샤가 하나님 보시는 데서 잘 살다가 교만이 들어오는 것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항상 깨어있으라 그랬어요. 이 시험이 무엇을 통해서 가장 많이 들어옵니까? 죄의 성품, 육신에서 죄의 성품이 그냥 나의 친구, 옛날 내 친구 아닙니까? 내가 그렇게 사랑하던, 짝사랑하던 친구 아니에요. 아니, 친구보다도 나의 주인 아닙니까? 무조건, 무조건 내 안에서 죄의 성품은 무조건 내가 복종했잖아요. 순종했잖아요. 하나로 연합하고 살았잖아요. 갈라디아서 오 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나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랬어요. 이제 거기에서는 우리는 벗어나야 되죠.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소유하고 무엇인가 내가 이렇게 높임을 받고 영광을 받고 그렇게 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죄성은 다 그것을 원하잖아요. 내가 원하는 거. 그죠? 내 뜻이 성취되는 거. 나의 만족이 더 풍성해지는 거. 내 이름이 대접받는 거. 거기에 우리의 초점을 두잖아요. 아닙니다. 여러분 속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구원하신 아버지는 나를 사람답게 사람을 만드세요. 어떤 사람? 하나님의 아들다운 사람을, 하나님의 아들을 만드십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하나님께서 평생 우리들에게 우리를 빚어서 하나님의 아들답게 만드십니다. 우리 사람이 태어나서 사람으로 태어났지만은 어려서 사람답게 못 살잖아요. 평생 자라서 사람다운 사람이 되어 가야 되는데 오늘날은 교육이 크게 이탈되어서 사람답게 되는 데는 신경 안 쓰고 어떻게 하면은 이 세상에서 출세하고 어떻게 하면은 돈을 잘 벌고 그런 데다가 둡니다. 이는 죄의 영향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내가 신앙생활 잘 한다고 해서 나의 어떠한 어, 기도를 쉽게 응답해 주시고 풍성하게 해 주시고 남이 볼 때 부럽게 해 주시고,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아들답게 성장하게 하시는데 하나님은 초점을 두시고 우리를 훈련시키십니다. 다듬으십니다. 여러분, 구약의 야곱의 인생 잘 아시죠? 예. 야곱은 아주 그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 육신의 죄의 성품, 특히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자기 형을 속이고 자기 아버지를 속여서 어떻게 하든지 자기가 많은 것을 소유하려고, 했죠. 또 자기 외삼촌 집에 가서도 어떻게 하든지 모든 자기의 기량을 총동원해서 많이 소유하려고 했어요. 왜? 그는 인생을 소유하는 것이 바로 인생인 줄 알았어요. 자기가 세상의 것 많이 가지고 있으면은, 그리고 그것으로 만족하면은 그것이 잘 사는 인생인 줄로 알고 살았어요. 그러한 사고방식을 준 이가 누구예요? 죄의 성품에서 온 것입니다. 야곱이죠. 그래서 얍복강에서, 예, 창세기 삼십이 장이죠. 삼십이 장에서 주의 천사와 씨름을 하면서 그 야곱이 쓰러지지 않으니까 환도뼈를 쳐서 쓰러뜨리고 그에게 새 이름을 주시잖아요. 근데 이제는 너는 야곱으로 살지 말고 이스라엘로 살아라고. 예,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그, 그것을 따라서 살지 말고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라고 새 이름을 주셨죠. 아시죠? 야곱이 나중에 나이가 많아서 인생의 마지막 부분에 가서 그가 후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가 이렇게 기도했죠. 내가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기르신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초점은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사람답게 기르시는 것, 하나님의 사람답게 변화시켜 주신 것, 하나님 아버지를 닮은 모습의 사람을 만드시려고 하셨다는 것을 야곱이 나중에서야 깨달았어요. 우리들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의 가치관은 무엇입니까? 세상의 것 솔로몬처럼 많이 가지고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인정하고 본인도 만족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기준으로 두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치 무성한 나무의 나무 잎과 같아서 나중에 다 낙엽이 됩니다. 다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헛된 것입니다. 솔로몬이 고백했죠. 그것은 다 안개와 같다, 바람과 같다, 잠깐 있다가 스쳐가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은 만족을, 만족을 어디에 두어야 되느냐? 나의 신분. 나의 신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답게 성숙하는 것, 거기에 초점을 두고 사셔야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잘 섬기지만은 어떤 데는 좋은 일도 허락하시지만 어떤 것은 아픈 것도 허락해 주시고 사고도 허락도 하시고 오해를 받는 일들도 일어나게 하시고 뭐 다양한 어려움들도 만나잖아요.
왜 그러실까요? 야고보서 일 장에 기록되어 있죠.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당하거든, 그것이 너에게 온전한 사람을 만들기 위한 도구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초점은 나를 하나님의 사람답게 만드는 데 초점이 있습니다. 거기에 초점을 두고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것은 버리고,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주님의 생명에서 나오는 생명의 생각은 취하고, 생명의 생각은 품고, 생명의 생각은 누리고, 그 삶이 더욱더욱 훈련이 잘 되어서 잘 살아갈수록 바로 하나님의 아들다운 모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 중에 하나가 우리 주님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십일 장에 보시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배, 메고 나를 배워라 그랬잖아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랬어. 이 겸손이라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너무 좋은 것입니다. 그러면 이 겸손은 어떤 것인가? 우리 사람, 하나님이 없어도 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더라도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 겸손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겸손 완전히 다릅니다. 나의 삶에 있어서는 항상 주님 앞에서 주님을 섬기는 것이 나의 삶인 것을 알고 주님 앞에서 겸손해야죠. 주님 보시는 데서 겸손해야죠. 그렇죠? 주님이 없는 사람처럼 자기 자신이 주인, 주인인 양, 자기 자신이 하나님인 양, 그냥 교만한 자리에 앉아 있어서는 안 되겠죠. 주님이 계시니까 참아야죠. 주님이 계시니까 주님 앞에서 교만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죠. 사람 앞에서는 교만이 쉽게 나오죠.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 앞에서 나는 인생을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항상 여러분 신경 쓰셔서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이니까 교만을 받아들일 수가 없죠. 하나님이 없게 만들고 사람과 나만 있을 때는 죄의 성품에 그냥 넘어지죠. 왜? 내가 저 사람보다 나은 것이 있으니까 그것 가지고 내가 교만할 수 있죠. 주님 앞에서 보잘것없고 나의 모든 허물과 죄를 다 아시는 주님 앞에 어떻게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아시는 주님, 그리고 그것을 용서해 주신 주님 앞에서 어떻게 교만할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이 살아계셔야 내가 겸손할 수 있습니다.
겸손하려고 노력을 해서 겸손한 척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사실이니까, 그것이 겸손이 아니라 그것이 사실이니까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아시고 그것을 용서해 주시고 덮어주신 그 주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죠. 그렇죠? 참아야죠. 조용해야죠. 속으로 욕하지 아니해야 되겠죠. 나의 위치, 겸손할 수밖에 없는 위치. 네. 주의 은혜로 사는 자인데 주님 앞에서는 겸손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겸손을 좋아하십니다. 꼭 나의 인생은 나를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임을 알고, 내 말을 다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임을 알고, 내 마음조차도 다 읽으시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임을 알고, 항상 깨어서 조심하고 아버지의 이름을 높이고, 그러한 삶이 나에게 주어진 영광스러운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깨어서 열심히 그러한 삶에 충실히 살아갑시다. 네, 감사합니다.